차별금지법 바로알기 아카데미가 5일부터 시작됐습니다. 이번 아카데미는 복음법률가회, 한국기독문화연구소, 동성애 합법화 반대 국민연합, 진정한 평등을 바라며 나쁜 차별금지법을 반대하는 국민연합이 함께 주관하며 온누리교회, 복음한국, CGN투데이 유튜브 등을 통해 생중계되고 있습니다. 주최 측에 따르면 첫 강의에는 실시간 방송으로 6천여 명이 접속했습니다. 첫 강의는 안창호 전 헌법재판관이 맡았습니다.
차별행위를 한 사람은 차별금지법에 의해서 3천만 원까지 이행강제금이 부과됩니다. 한 번만 부과되는 것이 아니라 그 이행 시까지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부과될 수 있습니다. 또 손해액과 그 손해액의 2배 내지 5배의 징벌적 배상금을 부담하게 하고 있습니다.
김지연 한국가족보건협회 대표는 차별금지법이 교육 현장에서 학생들에게 미칠 영향 등을 소개했습니다.
주민증에 남자라고 돼 있고 음경 고환 다 했는데 오늘따라 여자인 것 같아요 하고 화장실에 들어갔는데 정체성, 성별, 모든 성별 정체성을 인정해야 되다 보니까 이분이 차이나 식당에서요 제재를 당했는데 이분이 난 여자인 것 같다 해서 소송을 했고 그 기사에 따르면은 800만 원 이분이 이긴 걸로 되어 있는데요. 이분이 내가 어딜 봐서 남자로 보이냐고 하실 때 우리가 동의해야 되는 거죠.
차별금지법의 폐해를 지적할 차별금지법 바로알기 아카데미는 총 16명의 전문가들이 나서 강의하며 오는 10월 31일까지 매주 토요일 10시에 생중계됩니다.